선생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지병원 내과과장 유태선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을철 많이 발생하는 열성 질환에 대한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어, 신증후군 출혈열과 렙토스피라증, 쯔쯔가무시병도 전염이 되나요? 어, 사람 간의 전염은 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쯔쯔가무시병은 털진드기가 어, 물어서 생기고, 렙토스피라증은 오염된 물이나 어, 균에 어, 감염된 어떤 상처, 그리고 입과 코, 눈 점막에 어, 눈 점막을 통해서 감염되게 됩니다. 신증후군 출혈열은 쥐의 배설물이나 어, 타액에서 배출된 바이러스가 건조되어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다가 호흡기에 감염되게 됩니다. 음, 쯔쯔가무시병은 왜 가을에 많이 발생하나요? 어, 무더운 여름이 지나면서 가을철에 이제 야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발생 빈도가 늘어납니다. 어, 가을에 성묘 지내시는 분도 있고요. 어, 잔디나 숲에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 농번기 때 농부에게서 많이 발생합니다.
쯔쯔가무시병은 감기와 증상이 비슷하다고 들었는데요. 그럼 감기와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요?
어, 발열 및 전신쇠약은 비슷한 양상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병력 청취로 야외 노출력을 확인하고, 어, 신체 검사에서 이제 찐득이에 물린 자국 그리고 가피를 확인하는 것이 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 집 주변에 풀숲이 많은 농부에게서는 어, 잡초를 제거하는 것이 예방 효과가 될까요? 어, 물론 잡초 제거가 도움될 수 있겠으나 잡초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찐득이에 물리실 수 있으니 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찐득이 기피제를 사용하는 게 효과적인가요? 네, 야외 활동 시 사용하면 매우 도움이 됩니다. 어, 약 세 시간 정도의 효과가 있다고 하니 주기적으로 맞으시는 게 도움되겠습니다.
진드기에 물렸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찐득이에 물렸다면 무리하게 잡아당기면 어, 찐득이의 일부가 피부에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차 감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핀셋으로 최대한 피부 가까운 곳을 어, 부드럽게 제거하되 너무 깊이 박혀 있으면 병원에서 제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처를 물로 씻고 소독해야 하고 어, 항생연고와 반창고를 사용하면 염증과 이 차 감염도 막게 됩니다.
가을철 열성 질환 예방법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증후군 출혈 외에는 예방주사가 없습니다. 어, 결국 개인 위생과 활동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요. 신증후군 출혈열은 유행지역을 피하고 풀이나 어, 들에서 작업하시는 경우에는 예방접종을 꼭 합니다. 렙토스피라증은 논이나 고인물, 비온 뒤 풀밭에 들어갈 때 어, 고, 고무장갑이나 장화를 꼭 착용합니다. 쯔쯔가무시병은 야외 활동 시 긴팔옷과 어, 긴 바지를 입고 찐득이 기피제를 사용합니다. 풀밭에 앉아있거나 눕지 않고 돗자리를 사용합니다. 야외 활동 후 옷을 세탁하고 어, 그 이후 반드시 샤워해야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